며칠 뒤 가족들을 데리고 병원을 찾은 가나댁.
안녕하세요. 응, 얼굴 깨끗해졌어요. 응.
시어머니를 뵈러 온 건데요.
어머니, 가영하고 가야 아빠 우리 여기 왔어요. 옛날에 부르면 어머니 저희 왔어요. 딱 눈 뜨고 글라디스 왔구나 깍깍깍 웃고 같이 가영이 누르고 가영하고 눌러보고. 지금 너무 심해지니까 우리도 못 알아보고 그냥 눈 계속 감고 있어요. 눈 안 떠요.
병원에 모신 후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 꼭 찾아뵙고 보살펴드리는 부부. 지금은 누구보다 안타까워하는 글라디스지만 이렇게 되기까진 오랜 세월이 걸렸습니다.
나를 싫었어요. 흑인 여자니까. 거실 같이 앉아도 못했어요. 나 맨날 방에 있어요. 티비도 없고 같이 어머니 있으면 말도 없고 어머니 또 짜증나고 놀고 보면 짜증나니까 무조건 감옥 같아. 그냥 방에 있는 거지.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조산의 위험을 겪고 어렵게 출산한 딸 가영이. 흑인 혼혈이라는 이유로 축복은커녕 눈길조차 주지 않으셨습니다.
뭐 애기, 우리나라도 한국도 똑같아요. 애기 낳으면 몸 관리해야지 따뜻하게 그런 것도 못 되는 거. 엄마 옛날 사람이니까 보일러 틀면 금방 꺼, 꺼버려. 하, 나도 사람이야. 어, 나도 엄마도 있고 엄마도 그, 저한테 또 사랑했는데
단지 아프리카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가족들에게조차 무시당했던 글라디스 씨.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여전히 떠오르는 그때의 기억들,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요? 글라디스 씨는 매주 밑반찬을 해다 드리며 시어머니의 마음을 얻었고 치매에 걸리신 시어머니를 일 년 동안 직접 보살펴 드렸습니다.
힘든 거 없어요.
그래도 막 똥도 치워야 되고.
어, 똥, 화장실, 뭐 오줌 다 치우고. 그때 어머니 그러니까 저한테 그렇게 사과했어. 글라디스 미안해, 잘못했어. 엄마 미안해 말하지 마. 나는 지금 잊어보니까 엄마 옛날에 과거 이야기니까 과거 이야기 과거 지나가. 지금 새로운 거 앞으로 가자. 나는 그런 생각 아니니까 엄마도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말했지.
세상에 이런 며느리가 또 있을까요? 누구보다 고마운 건 남편 도희 씨입니다.
그 글라스한테 항상 그 고마운 마음은 갖고 있어요. 하루 종일 그 옆에 있어야 되고 붙어 있어야 되고 굉장히 많이 힘든데도 잘 했어요. 자기 나름 내색하지 않고.
가영아, 너 빨리 빨리 와.
가영이 학교 보낼 준비를 하는 글라디스 씨.
학교 아빠한테 인사해.
잘 갔다 와.
학교 잘 갔다 와. 열심히 공부해 너.
늘 흥이 넘치는 글라디스 씨지만 요즘엔 한숨만 늘어갑니다. 바로 남편 도일 씨 때문입니다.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 움직이지 않는 남편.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래요? 예?
지금 또 그냥 집에 있어. 돈도 못 벌고. 무슨 일이야? 우리도 먹고 살아야 돼. 응. 그래서 옛날에 일이 있잖아. 다시 돌아가면 어때요? 그렇게, 그렇게 계속 말해, 우리 당신한테. 말을 했는데 안 들어. 안 되니까.
도일 씨는 며칠 전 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었습니다.
제가 그 버스 운전 한 지금 한 칠 년 정도 했는데 재충전의 기회를 가지려고 집에서 쉬고 있어요.
아하. 아니, 그럼 소는 누가 키워? 어? 돈은 누가 버나요?
여보세요? 목금이요? 네, 알겠습니다.
무슨 전화예요, 어머니?
아, 촬영. 이번 주 촬영 스케줄 말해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신랑 뭐 지금 쉬고 있으니까 일 안 하니까 내가 해야지 먹고 살 수 있잖아. 안 할 수 없잖아요. 어.
나 남들이 하는 거 다 자기가 버는 줄 알겠구만.
에휴. 네.
벌기는 뭐 자기가 벌어.
돈, 돈 주머니에서 나와?
뭐?
돈 주머니에서 나와?
그럼 내 주머니에서 나오지.
여기 코트에서 뜯을까? 우리 집에 <laughs> 돈.
쓸데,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어.
이제 겨우 며칠 쉬었는데 도일 씨는 아내의 잔소리가 서운합니다. 그나저나 두 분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우리 신랑 가나에서 사업, 자동차, 중고 자동차자 그거 비즈니스 해서 가나에서. 내가 일하는 데 있잖아. 맞은편 친구 있었어. 그 친구 가게 왔다 갔다 많이 해요. 하고 친구 사람 왜 나를 봐? 무조건 이렇게 보면 신랑하고 눈 맞추는 거야. 하고 나중에 신랑 뭐 그 친구 보고 나를 소개해달라는 거야.
십사 년 전 가나에서 승무원을 준비하던 글라디스 씨. 그녀에게 먼저 구애를 펼친 건 한국 남자 도일 씨입니다.
진짜 이뻤어요. 지금은, 지금 살이 많이 쪘, 쪘는데 옛날에 진짜 그 모델 같았어요.
어허, 위험하다.
예.
삼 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을 결심한 두 사람. 하지만 넘어야 할 장벽이 많았습니다.
에이, 이상하게들 생각했죠. 뭐 그렇겠어요. 정작 이제 어머님도 집에 여기 저 건너오지도 말라고 그랬었으니까.
시댁의 반대를 극복해가며 낯선 땅 한국에 정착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때마다 힘이 되어준 건 한국 남편 도일 씨.
그때도 가영 아빠가 너무 착했어. 착하고 말도 부드럽고 뭐 해며 도와주고 결혼하고 애기 나니까 점점 성격이 보여주는 거지. <laughs>
<laughs> 도대체 어떻게 변했길래요? 예? 며칠 뒤 집을 비워야 하는 가나댁은 할 일이 태산입니다.
아우,
고추 이거 사야 돼. 고추.
한우.
이거 표, 표, 표.
거기 정육점 있잖아. 그 안에 정육.
뭘 사시려고요?
사과하고 과일. 그거 해놔면 딱 좋은 것 같아요. 해놔면 일주일 동안 나 없으면 애기하고 아빠가 잘 먹어요.
남편을 위해 미리 장을 봐두려는 건데요.
야, 수박 무겁고 저거 하면은 배달시켜. 아우, 나 들, 들고 오기 싫어.
같이 안 가? 같이 가야 돼.
아, 싫어.
같이 안 간다는 남편.
너 오늘 당신 밥 차려줘, 저한테.
뭘 차려?
국수 만들어줘.
차리기는. 못 만들어. 아, 국수 내가 할게. 국수는 내가 해.
저, 저 정말이죠? 결국 가나댁 혼자 장을 보러 나왔습니다.
<laughs> 어머니 좋아하세요? 응? 좋아하세요?
인기 만점!
나오는 가나댁.
아는 사람들 많겠네요.
네, 할머니 다 여기 파 할머니 뭐 야채살 어디나 다 알아요 여기. 하고 흑인 사람처럼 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동네에서. 그러니까 쉽게 사람 금방 알아봐요. 안녕하세요. 어떤 거 잡혀요? 잡혀 어떤 거? 이거예요?
요 한우 잡뼈, 요건 사골.
진짜 맛있어요. 국 사.
맛없으면 가져오세요. 저 여 동네 살기 때문에 나쁜 거 팔 수도 없고 또 그거 안 팔아요.
안 그래요? 새거 없어요? 새거, 새거.
재고요?
새거, 새거.
새 거?
어.
다 이렇게 쓸어놔요. 이게 새 거예요.
그런 거 아니에요.
꼼꼼히 이것저것 물어보는 가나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십 년 차 주부답습니다. 완벽해!
이거 새 거 달라고 하시고.
어, 또 가끔 뭐 썰어나는 거 있잖아. 오래되니까 싫어요. 새로운 거 달라는 거. 아저씨가 뭐야? 동네 사람이니까 믿, 믿었으니까 샀지.
와! 어디 이뿐인가요? 수박 하나도 그냥 사는 법이 없습니다. 이리 두들기고 저리 두들기고 통통통 통통통 그리고 선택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더워.
아이고, 양손 가득 가나댁 힘들겠어요. 집에 돌아온 가나댁. 그런데 사골국은 끓일 줄 아나요?
사고 있잖아. 두 시간 동안 물속에 피폐, 피폐요.
오호.
처음에 뭐, 처음 아는 언니한테 물어봤어. 처음은 새 물, 물 세게 하고, 나중에 약한 물 조절하고.
오호. 이야, 시댁에 인정받기 위해 한국말보다 먼저 배운 한국 음식. 이야, 맛있겠다.
음.
고사리 볶음에 시금치 무침까지. 이야, 이제 못하는 한국 음식이 없을 정도입니다. 한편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일라야.
아이고 아이고,
안주. 안주.
심부름까지 시키는 미운 남편.
아들, 소주 아니면 맥주.
이쯤 되면 아들을 키우고 있는 게 맞습니다. 아주 어린 아들, 철없는.
지금 쉬니까 해 도와줄 수 있는 거 도와주면 좋지. 아, 힘들어. 나 애기 두 명 키우는 거 마찬가지 같아요. 음, 진짜. 큰 아들하고 만났대. 아. 나 아빠 몇 시 먹을까?
지금 먹어.
지금? 지금 먹어.
뒤돌아서면 밥 차릴 시간.
그래야 돼. 잠깐만요.
정말 쉴 틈 없는 주부의 일상입니다.
아유, 그것도 없이 일하고 그것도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국수를 삶아 먹을 계획. 가나댁, 뭐 잊은 거 없나요?
아, 어 맞다. 자기가 국수 끓인다면서 가서 끓어.
알았어.
아, 빨리 가. 나는 조금 쉴게.
싫어? 이런 이런.
너 오늘 당신 밥 차려줘. 나한테.
뭘 차려?
장을 보러 안 가는 대신 저녁을 준비하기로 약속했던 도일 씨.
아, 국수 내가 할게. 국수는 내가 해. 물 끓어?
어, 물, 물 넣었으니까 조금 도와주니까 남은 거 당신 알아서 해.
아니, 약속을 했으니 지키셔야죠.
가서 봐, 물 끄나 안 끄나 가서.
예? 일어나! 옳지. 드디어 주방에 들어온 남편, 과연 잘해낼 수 있을까요?
계란에 지금 물 끄지 마, 가영 아빠.
뭐?
계란에 지금 끄지 마, 아직 안 됐으니까.
물 끓어.
어?
물 끓는다고.
아니야, 계란, 계란.
아, 그러니까 국수 넣으면 되잖아. 야, 물이 작잖아. 물이 작은데 이거.
무슨 어떤 거 했지?
큰 거 했잖아. 다 들어갈 수 있어. 그냥.
큰 거를 해야지, 이 사람아. 그러면 들어가겠냐, 이게? 아유, 떡이 되지.
아이고, 도일 씨, 국수 처음 삶아보세요. 지켜보던 제작진도 당황했습니다.
원래 계란이랑 같이 끓이세요? 이렇게?
그래도 돼.
이상한데, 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요. 이걸 어쩌나, 어?
오! 가영 아빠!
왜?
이야.
하하.
왜?
여기 국수 끓으면 어떡해. 여기 끓여야지. 입으로 여기 넣었잖아.
아이,
하하하. 정말 철부지 아들입니다.
그래서 그랬구나.
예.
그래서 나는 왜 여기다가 하는 줄 알았어.
이거 어떻게 먹어? 아,
어이구 어이구, 정말 답답합니다.
아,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어.
아,
아, 그냥 여기다 통째로 넣어.
남편한테 국수 한번 얻어먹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이야. 어?
아, 그래.
하고 물
남편
나, 나.
부었어.
도일 씨는 도와주려다 되레 혼이 났습니다.
물 부었어.
아, 그럼 가르쳐 주려면 똑바로 가르쳐 주지.
아니야, 그냥 당신도 소개해봐. 두 개 있어. 물 두 개 큰 거 아까 뭐 말했어. 다 집어넣어. 다 집어넣으면 여기 안 들어가는 거.
아니, 내가 그랬잖아. 아까, <laughs> 참.
설명해야 돼. 여기야.
아까 내가 여기 조그맣다고 그랬잖아, 그릇이.
옆에도 있잖아. 아까 뭐 말했어. 큰 거. 큰 거 하니까 다 들어갈 수 있어. 그래 안 그랬어?
그랬어.
내가 왜 잘못했어?
아프리카 아내도 무섭긴 합니다.
말했어. 들었어 안 들었어요? 귀가 막혔나?
못 들었어?
귀가 막히면 내 병원 가자. 귀가 뚫어줄게.
뭐라고?
귀, 귀 안 들리면
아씨.
병원 가.
에휴, 국수 한번 먹기 더럽게 힘드네.
왜?
아유.
그냥 봤지? 내가, 내가 해주는 거 고맙해야 돼.
에휴, 잔소리는.
어쨌거나 우여곡절 끝에 완성된 국수.
피트 잘라야 돼. 또 먹으면 돼.
맛은 어떨까요?
맛있는데?
<laughs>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어째 집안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무슨 일이에요?
어, 다른 좀 일 구상 좀 하려고.
새로운 사업을 준비 중이라는데요.
이제 요거를 이제 새로 나온 거예요. 이게, 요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제모제.
어허.
털 저거 하는 거. 다음에 많이 있어요. 여기 미스트. 얼굴 이렇게 반짝반짝 해주는 거. 화장품이요? 요즘 그 한류 있잖아요. 한류.
화장품 수출 사업을 해볼 생각인 도일 씨는 아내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가나 쪽은 가영이 엄마 친구들을 통해서 하고 이런 이런 사람들 좀 알면은 이제 그 사람들한테 이제 좀 소, 제품 소개를 하려고 그러는 건데 그거를 안 해줘요. 그거를.
아니, 우리 신랑은 나 솔직히 말하면 신랑 비즈니스 스타일 아니에요.
허허.
옛날 비즈니스 가서 우리나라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다 안 됐어요. 딱 한 번 뭐 안 되면 정신 차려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이번에 도와주면 되잖아. 어?
가나댁의 생각은 다릅니다.
내가 봤을 때잖아. 그냥 옛날에 일을 다시 돌아가면 안 돼. 다시 돌아가고 이거 아르바이트처럼 뭐, 뭐든 하고 싶으면 준비돼야 돼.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냥 일어나서 하면 아닌 것 같아요.
자기는 아, 근데 스케일이 작아서 안 돼.
당신이 스케일 안 짜고요?
스케일이.
<laughs> 당신이 스케일 안 짜고요? 스케일, 짜, 스케일 안 짜고 어떻게 실패 세 번째 해?
아내의 돌직구에 할 말을 잃은 남편. 아무래도 오늘은 아내가 이긴 것 같습니다.
알았어. 아이고, 그냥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일단은 내가 팔월 달까지는 쉬기로 했으니까 팔월 달까지는 마음 편하게 쉴래.
그렇게 부부의 한판 승부가 끝이 나고
문 열었어!
누구야? 이모들.
안녕하세요.
남편이 잠시 외출한 사이 특별한 손님을 초대한 가나댁.
피아노 아직도 거기 다녀?
응.
아니.
어, 아, 거기 다녀.
가영이는 피아노 한 번이잖아.
어, 매매 가.
아, 매일매일. 아, 태권도
매매,
오빠 다른 수업을
피아노가
태권도도 매매.
안 하려 그래.
매일매일.
다른 수업을 안 하려.
아이들 교육 문제로 자주 만나는 사이입니다. 오늘은 가나댁의 고민을 들어주기 위해 모였습니다.
아, 우리 요즘에 우리 신랑 두 달 동안 계속 쉬고 있어. 일 안 하는 거야. 뭐지? 비즈니스 하고 싶대. 화장품 비즈니스. 하, 스트레스 많이 받아 지금.
가장이야.
그러나 가장이야.
클라라 가장.
이게 이게 또 반대로 되는 거 아니야?
아이, 그, 거, 거기는 돈 못 잘러. 우리 신랑도 벌어야 돼. 하고 먹고 살 수 있잖아. 애기도 있으니까 애기 교육비도 요즘에 많이 들어가. 음, 엄청 많이 들어가니까 돈도 못 잘라.
그럼, 그럼 난 배가 들어가, 배가.
그치?
가영이의 교육비는 계속 늘어나고 남편은 쉬고 있는 상황에서 가나댁의 고민이 부쩍 많아졌습니다.
쉬는 날 집에 같이 있으면 저 인간 언제 안 나가? <laughs> 왜 집에 있는 거야?
그리고 나는 아니 나는 나는 항상 남자들은 해 뜨기 전에 나갔다가 해 다 지고 남들 다 자고 있으면 그때 들어와서 또 자고 또 해 뜨기 전에 나가야 돼.
나가야지. 맞아. 나가야.
언니들의 농담에 가나댁도 오랜만에 함박 웃음이 터졌습니다.
며칠 후? 아니 도일 씨, 도일 씨, 주방엔 어쩐 일로?
오늘은 글라디스 씨가 안 보이시네요.
촬영 갔어요. 촬영 가서 아, 제가 애를 보죠.
친구를 데리고 집에 온 가영이는 엄마가 나오는 프로그램 시청 중.
이거 자요, 자요.
<laughs> 이쁩니다. 도일 씨는 아내가 며칠 동안 끓여놓은 사골국을 준비해
뜨거워?
아이들의 밥을 챙겨줍니다.
어느 거?
맛있어. 내가 원하는 국인데.
<laughs> 이쁘다.
맛있다.
아유, 맛있어? 마지막 한 거야?
아이들이 잘 먹으니 흐뭇한 도일 씨. 그리고 에? 지금 제가 잘못 보고 있는 거죠? 예? 지금 청소하는 거 맞습니까?
그래도 나는 진짜 잘 몰랐는데, 아우, 그 저 촬영하는 게 힘들더라고.
<laughs>
요번에 알았어요, 요번에. <laughs> 어, 이번에 글라디스도 하고 그러면 좀 많이 좀 덜어줘야지.
다행이네요.
하는 거 힘든데.
어디 그뿐인가요? 설거지에 빨래 개기까지. 이거 가나댁 집에 오면 완전 깜짝 놀라겠습니다.
또 일찍 왔네.
아, 힘들어.
여기 또 뭐야?
이거 도망쳐, 도망쳐.
내가 좋아하는 토마토.
어.
아유,
청소했어요?
뭐 한국 같지도 않지 뭐.
마야 진짜 청, 청소했어.
진짜? 닦았어? 아빠 닦았어? 진짜?
이거 이거 물 있는 걸로 이렇게 닦았어.
아이,
진짜?
믿기 어려운 건가요? 예?
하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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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깨끗하냐? 자기 눈에 차.
가영 아빠!
그래도 내심 칭찬받을 줄 알았건만.
이거 이거 빼야 돼. 빨래 해야 돼. 그냥 너무 어떡해. 냄새나. 나 자기야.
아, 그렇구나. 아, 그럼, 아, 어, 그건 몰랐어.
이거 빼고. 어.
그건 네가 해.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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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지.
그러면 그래도 고맙다 그래야지.
고마. 어.
그럼 네가 해.
그래도 고마워.
그럼 이거 나보고 시키고 그래.
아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말 잘못했어 미안해.
그럼 할라.
<laughs>
쉬니까 뭐랄까 집안 일을 더 많이 도와주지. 많이 도와주고 뭐 우리도 운동하러 가고, 응, 같이 있으니까 상관없어요. 그냥 서로 서로 없으면 심심해. 나도 없으면 심심해. 가요, 가영 엄마 없으면 심심해. 나 그래. 나한테 잘해라. <laughs>
쉬는 동안 가족들과 시간을 더 많이 보내기로 한 도일 씨.
파이팅.
얼마 전부터 부부가 함께 운동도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휴, 다리가.
보스는 배드민턴 복식 국가대표입니다. 도일 씨, 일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래서 가영이 엄마하고 이제 약속을 했는데 이제 날씨 더우니까 그 더울 때는 좀 쉬고, 그러니까 아마 구월 달 정도 되면은 같이 병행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할 거예요, 아마.
이제는 가족들의 사랑을 넘치게 받고 있는 가나댁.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답니다.
우리 남편 착한 사람이요. 나쁜 사람 아니니까. 원래 뭐 부부도 안 싸운 부부들 없잖아. 싸우고 뭐 재밌게 사는 거지. 나를 우리 신랑하고 싸우면 자기 잘못한 거 고치고, 나로 싸우면 참 나가 내가 잘못한 거 고치고.
안 고치지?
응. 뭐가 안 고쳐요?
아이, 근데 그거는
응. 뭐 어떤 거 안 고쳐요?
또 또 또.
아니 여러
<laughs> 자, 이제
여러
가지로.
사랑 싸움은
가지 어떤 거?
어?
그만합시다.
여러 가지 어떤 거?
<laughs>